자, 고등학교 2학년 22년 11월 37번 문제 풀이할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어 시험 한 5분 정도만 열심히 머리를 굴려가지고 집중해서 보고 오세요. 잠깐 정지시킬게요. 자, 단어 보고 왔지. 자, 지금 이거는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경제학에서 그러니까 호불호의 변화, 그러니까 취향 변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는 팥 붕어빵이 좋았는데 요즘은 슈크림 붕어빵이 좋아. 이렇게 호불호의 변화, 취향 변화를 기반으로 행동을 설명하는 게 안 좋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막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예전에 막 한국 사람들이 막 요즘에는 아기를 막 안 낳다가 한 5년 뒤에 아기를 막 낳기 시작하니까 경제학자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사람들이 아기를 안 낳다가 아기를 지금 많이 낳는 이유는 사람들이 아기가 호 돼서 그래요. 호불호 중에 이제 아기를 완전 그냥 아기가 이제 호, 호, 호. 아기가 너무 좋아져서 사람들이 아기를 좋아하게 돼서 사람들의 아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안 된대. 경제학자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된대? 소득과 물가의 변화를 기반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 사람들이 아기를 많이 낳는 이유는 사람들이 아기에 대한 호, 호, 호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아기가 막 이러면 안 된다고. 선호도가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막 엽기적이지. 당연한 소리를 이렇게 길게 어렵게 써놨어. 자, to an economist. 자, 경제학자에게 어떤 경제학자냐면 who succeeds, 성공한, in ing. 밝혀내는데, 자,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에 있어서 밝혀내는데 한 사람의 선호도 구조라는 것을 밝혀내는데 성공한 경제학자에게, 잠깐 삽입 빼고 볼게요. 뭐 이런 걸 밝혀낸 경제학자에게 explaining behavior 동명사 주어, 행동을 묘사하는 것, 행동을 설명하는 것, 어떤 관점에서? 기저에 있는, 기저에 밑에 깔려있는 호불호의 변화의 관점에서 행동을 설명하는 것은 보통은 꽤 문제가 많다. 그러니까 뭐 아기를 안 낳다가 아기를 많이 낳는 거는 호불호가 변해서 그래요. 요즘은 이제 아기를 좋아하게 돼서 그래요. 아기들이 귀엽잖아요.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문제가 많대요. 자, 그래서 여기 잠깐 보면은 경제학자들이 행동을 호불호 변화의 측면에서 설명하는 것은 문제가 많습니다라고 했으니까 요즘은 사람들이 차를 먼저 사잖아. 왜? 원래는 왜 그런 거야? 집이 너무 <laughs> 비싸니까. 집이 뭐 우리 어린 시절까지만 해도 이 정도로 비싸진 않았대. 막 5억, 10억, 막 서울에 집 살려면 15억 막 이러잖아. 막 이 정도로 비싸진 않았대. 근데 한 달에 막 100만 원, 200만 원씩 저축해서 10억을 언제 모아? 그러니까 불가능하니까 이제는 차를 먼저 사는 거잖아.
사람들이. 근데 막 경제학자가 아, 예전에는 사람들이 집 사는 걸 좋아했는데 지금은 차 사는 걸 더 좋아하고 차가 더 예뻐가지고 예전보다 사람들의 호불호가 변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차가 호호호, 집이 불호 불호 불호예요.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문제가 많다고. 호불호가 변화했어요. 사람들이 차를 더 좋아하게 된 거예요, 집보다. 이렇게 설명하지 말라고. 이해가? 나 지금 최대한 쉽게 설명한 건데 너네 내가 말했어. 지금 이거 해설지 봐도 얘들아 안 나와 있거든, 이 내용. 지금 집중해야 돼. 자, 사람들의 행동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다 요즘은 집이 너무 비싸서 차를 먼저 사는 건데 왜 아무리 돈을 모아도 집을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차를 먼저 사는 건데 예전에는 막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예전에는 사람들이 뭐 집 사는 걸 더 좋아했는데 사람들이 호불호가 변화했어요. 사람들이 이제는 차 사는 걸 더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고. 자, 여기 삽입된 부분 보겠습니다. 자, 삽입된 부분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figuring out a person's preference structure, 한 사람의 선호도 구조를 알아내는 것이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자, 선호도 구조를 알아내는 것은 이해하는 거래요. 자, 이해하는 것. 이거 동명사인데요. 동명사인데요. 과거엔 동사였기 때문에 여기 목적어로 명사절 나왔고요. 얘가 명사절 접속사니까 뒤에 뭐 완전한 문장 나오고 요만큼이 뭐가 된다? 명사절이 된다. 자, 이해하는 거 인지 아닌지를. 만족감 gained 얻어진 뭘로부터? From consuming one good, 하나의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어지는 만족감이 더 큰지 아닌지 이해하는 것. Than 뭐보다? That 만족감보다. Of another 또 다른 상품, 또 다른 상품을 소비하는 것의 그 또 다른 상품의 만족감보다 더 큰지. 자, 여기 다시 한 번만 할게. 자, 이해하는 것이래. 선호도 구조 알아내는 것은 뭐를? 인지 아닌지를. 만족감. 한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어지는 그 만족감이 더 큰지를 이해하는 거래. 뭐보다? 만족감보다. 또 다른 상품의 만족감보다. 그니까 그 소린 거야. 선호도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선호도가 호불호인 거야. 차 살 때 만족감이 크니 집 살 때 만족감이 크니 어떤 게 더 만족감이 큰지 알아내는 게 뭘 더 선호하는지 그게 선호도 구조를 이해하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 그거였고요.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뭐야? 막 요렇게 요런 거를 성공한 경제학자에게 행동을 설명하는 거 어떤 관점에서? 호불호의 변화, 선호도의 변화, 선호의 변화, 뭐 취향의 변화의 관점에서 행동을 설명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자, 행동을 취향의 변화의 관점에서 설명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자, 2번 문장 볼게요. 예를 들어서 to argue. 여러분, 이게 to 부정사가 주어로 원래 잘 안 쓰이거든요. 왜냐면은 to 부정사 주어로 나오면은 it, is 막 어쩌고 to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구조로 많이 쓰는데 요상하게도 to 부정사를 앞에 이렇게 썼어요. 볼게요. 예를 들어서 to argue 주장하는 것. 뭐라고 주장하는 것? That the baby boom 출산율 빵 터지는 거. 그리고 then the baby bust 출산율 급락하는 거. 주어 하나, 주어 둘이지. that절 속에 그 출산율 급증과 출산율 급락이 resulted from 뭐로부터 비롯되다. An increase 증가 and then a decrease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감소로부터 비롯됐다고 주장하는 것. In the public's 그 대중의 내적인 마음속의 취향, 아이들에 대한 취향에서 비롯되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잠깐 rather than 부분 빼고 볼게요. rather than 빼고 보면은 places 여기가 동사지. 전명 잠깐 빼고 보니까 places 놓는다. 사회과학자를 어디 속에 놓냐면은 사운드가 건전한, 온화한, 타당한 이런 뜻이잖아. unsound 불안한 위치에다가 놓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주장하는 것, 출산율의 급등과 출산율의 급락이 사람들의 아이에 대한 내적인 취향의 증가, 취향의 감소로부터 비롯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대? 사회적 과학자를 불안한 위치에 놓습니다. 그러니까 자, 출산율이 급등하고 출산율이 급락한 거는 아, 사람들이 아이에 대한 취향이 변화한 거야. 사람들이 예전에는 아이를 별로 막 안 좋아했었는데 사람들이 지금 아이를 좋아하게 된 거야. 혹은 지금같이 이렇게 급등하고 급락하면은 사람들이 예전에 아이를 좋아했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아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취향이 된 거야. 사람들 취향이 변한 거야. 아이를 이제 안 좋아하게 됐나 봐. 라고 설명하는 것은 사회과학자를 불안정한 위치에 놓는다. 이해가지? 아, 사람들이 취향이 변했어. 취향이 변해서 그래. 아이 낳는 게 이제 예전만큼 아이들이 그렇게 귀여워 보이지 않는 거야. 라고 설명하면 안 된다고. 자, rather than 뭐보다는 a change 변화보다는 in relative prices 상대적인 비용, 그러니까 비용의 변화라고 설명하는 것보다, 비용의 변화라고 설명하는 것보다 저렇게 설명하는 건 나쁘다고. Against 자, 뭐에 기반한, 뭐에 대항한 배경, 어떤 배경? stable 안정된, 즉 변동 없는. 자, 변동 없는 선호도의 배경에 기반한 상대적인 그 비용보다는, 이거 말이 조금 어려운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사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 상대적인 비용은 변동이 없는 선호도를 배경으로 했대. 그러니까 비용이라는 거는 뭐 변동이 없는 선호도를 배경으로 했대. 자, 그래서 어쨌든 비용의 변화, 비용의 변화, 상대적인 비용의 변화라는 측면으로 설명을 안 하고 이거보다 요렇게 설명을 하면은 어떻게 된대? 불안정한 위치에 놓는데, 사회과학자를. 알겠죠? 자, 한 번만 더 읽어봐 봐라. 한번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비용의 변화로 설명을 해야지 내재적 취향의 변화라고 설명을 하면은 안 된대. 그러니까 비용이 막 아이를 키우는데 뭐 비용이 많이 들어서요 라던가 아니면 뭐 사람들의 소득이 높아져서 아이를 키우기가 쉬워졌거든요. 이렇게 비용의 변화로 설명을 안 하고 사람들이 아이를 요즘 더 좋아하나 봐요. 요즘 더 싫어하나 봐요. 이렇게 취향이 변화해서 그래요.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안 좋다. 알겠어? 자, 계속 보겠습니다. 3번. In economics, 경제학에서 이거 조금 어렵지, 이 지문. Such an argument, 그러한 주장은, 자, 이거 또 서술형 쓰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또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그러한 주장이 뭐냐면은 출산율의 변동이 아이에 대한 <laughs> 내 내적인 선호도 변화, 아이가 요즘은 좋아졌어요. 그거에 의해 발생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주장하는 것. 그러한 주장, 뭐에 대한? 출산율에 대한 그러한 <laughs> 선호가 변해서 그래요. 그러한 주장은 would be equivalent, 동등할 거예요. to 어디 어디에. 이거 전치사 to야, 기억해. Be equivalent to 어디 어디에 동일하다. Be equivalent to 어디 어디에 동일하다. 어디 어디에 전치사입니다. 이거 잘 보십시오. 어디에 동일하냐면 동명사에. Saying 말하는 것. 뭐라고 말하는 것? A rise and fall in mortality. 사망률의 증가와 하락이 could be attributed to 뭐뭐의 탓으로 돌려지다. 여기 수동이니까 돌려지다겠지. An increase 증가의 탓으로 돌려지는 거랑 동일하대. In the inherent desire 내적인 뭐 바람 소망의 변화, 내적인 바람 변화 for death 죽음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경제학에서 출산율의 상승 하락이 선호의 변화로 인해서 발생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사망률의 상승 하락이 선호의 변화로 인해 발생했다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대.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봐봐. 사망률이 요즘 증가했네. 그러면 이제 왜 그러는 거죠? 했더니 아, 사람들이 죽는 것을 요즘 선호하게 돼서 그래요. 사람들이 나 이번 주에 너무 죽고 싶은데 막 이렇게 사람들이 요즘 죽는 게 좀 틱톡에서 유행 중이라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사람들이 죽고 싶어서 그래요.
다시 이거 볼게요. 경제학에서는 출산율에 대한 그러한 아까 막 사람들이 아기가 좋아져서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선호의 변화 때문에 출생률이 증가했다 떨어졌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동등할 거래 말하는 거랑 사망률의 증가랑 그 하락이 돌려지는 거라고 말하는 거. 뭐 탓이다? 증가 탓이다. 사람들의 그 내적인 뭐 취향 변화겠지. For death, 죽음에 대한 취향 변화에 잠깐만, in the inner desire change, 내적인 욕망 변화의 증가 탓으로 돌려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사망률이. 이거 문장 해석이 조금 어렵지 않니? 잠깐만. 여기부터 한번 해석을 다시 해볼까? 탓으로 돌려진다. 누구의 탓으로? 증가 탓으로 돌려진다. 사망률이 증가 탓으로 돌려진다. 어디에서의? 내적인 욕망 변화. 죽음을 위한 내적인 욕망 변화의 증가 탓으로 돌려진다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다. 이해가? 아, 이번 주에 정말 죽고 싶다. 이렇게. 아, 예전에 죽는 게 싫었는데 올해는 죽는 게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거랑 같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자, for an economist, 그 경제학자에게 changes 변화 in income and prices, 소득과 물가의 변화, rather than 또 rather than 나왔어. 뭐보다는? 취향의 변화, 선호도의 변화보다는 소득과 물가의 변화가 affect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학자에게는. 어디에? 출생률에. 그러면은 경제학에서는요, 그 선호의 변화가 아니라 소득과 물가의 변화가 출산율에 영향을 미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예를 들어서 when income rises, 그 수익이 증가를 하면은 땡. 자, 접주동 끝났고 사람들은요 원합니다. 더 많은 아이들을요. 맞죠? 뭐 내가 살만하니까 애를 낳을 거 아니야, 그치? Or 혹은 as you will see later, 너가 나중에 알게 될 것처럼 <laughs> more satisfaction. 이거 지금 이렇게 병렬이네요. 요렇게 요렇게 목적어. 사람들은 원한데 더 많은 만족감을. 뭐 income 수익이 늘면은 사람들은 원하는데 더 많은 만족감을. 어떤 만족감? derived. 자, 볼게요. 꾸며주는데 만족감이 얻는 게 아니고 만족감이 얻어지는 거예요. PP 얻어지는 만족감. 뭘로부터? 아이들로부터 얻어지는 더 많은 만족감을 원한대요. 아, 소득이 늘면 사람들이 아이를 더 원하거나 아니면은 아이로부터 얻어지는 그러한 만족감을 더 원한대. Even if 비록 그들의 inherent desire, 그 내재적인 욕망 for children 아이들을 향한 그 욕망은 그러니까 뭐 선호도는 그들의 호불호, 선호도, 취향 은 stays the same. 똑같이 유지가 될지라도 이렇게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내용이 조금 어려웠어. 자, 행동을 호불호의 변화 측면에서 설명하는 거는 문제가 많다. 그러니까 얘가 왜 이 행동을 했을까요? 왜 사람들이 지금 막 집단적으로 아이를 안 낳는 걸까요? 아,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아이가 안 귀여워 보여서 사람들 취향이 변해서 그래요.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안 좋다. 출산율의 급등과 급락을 사람들의 내재적 취향의 변화라고 설명을 하면 안 된다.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데? 비용의 변화라고 설명을 해야 된다. 비용의 변화. 경제학에서 출산율의 상승이랑 하락이 선호의 변화로 인해 발생했다고 말하는 것은 사망률도 선호의 변화. 아, 나 사망을 선호하게 됐어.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다고 했어. 경제학자들은 선호의 변화가 아닌 소득과 물가의 변화가 출산율에 영향을 준다라고 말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경제학에서 호불호의 변화, 선호의 변화를 기반으로 행동을 설명하는 것의 문제점. 실제로는 소득과 물가의 변화를 기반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